안녕하세요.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의 황병준입니다. 오늘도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온라인 구매로 해서 저희가 퀵 서비스로 배송을 할 경우 제품에 대한 설명을 별도로 드리지 못하는 점 이 영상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 또는 댓글로 문의 주시면 이 제품에 대해서 퀄리 제품이나 다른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제품은 다 동일하고 파스 스로틀 동일한 방식이기 때문에 그걸로 대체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컨트롤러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만 알면 나머지는 크게 문제되는 건 없기 때문에 그 외에 사소한 것들도 다시 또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설명드리겠습니다. 퀄리 엑스트롬 프로 S의 경우입니다. 전원은 가운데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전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이 들어오면 위에 버튼은 깜빡깜빡거리면서 배터리의 잔량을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로 누르면 모터의 파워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누르면 모터 파워를 작게, 플러스 누르면 크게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여 위에 버튼에서 플러스를 길게 누를 경우는 여기 라이트 버튼이 들어오는데 이때는 라이트 점등이 되는 겁니다. 점등이 되면서 뒤에 브레이크 등도 같이 안전등도 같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꾹 누르면 없어집니다. 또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워킹 모드가 돼서 걸을 때 도움을 주는, 언덕을 올라갈 때 도움을 주는 방식의 버튼이지만 퀄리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파스 스로틀 겸용이기 때문에 스로틀을 이용해서 언덕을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스로틀 레버는 우측에 있는데 누르는 정도에 따라서 모터 작동하는 게 파워가 달라집니다. 깊숙이 누르면 최대 파워를 쓰는 거고 누르는 정도에 따라서 속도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요 점은 파스 스로틀, 요거를 스로틀 레버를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레버입니다. 사은품 안내를 해드립니다. 프로 S처럼 200만원 상당 정도 되는 제품에서는 뇌울림 T 아직 판매가 되지 않고 있는 제품, 요 제품을 드립니다. 후방에서 볼 수 있고 방향지시등이 되고 소리가 나면서 방향지시등이 됩니다. 해서 요 상태로 사용할 수 있고 후방등 되고 그 다음에 도난방지 기능이 됩니다. 도난방지 기능 되고, 예, 요 제품 되고 그 다음에 핸드폰 원터치 핸드폰 요거 드립니다. 요거 드리고 가방 핸들바 가방에 하나 드립니다. 그리고 열쇠는 이 안에 넣어 드립니다. 열쇠 하나 넣어 드리고 요거는 배터리 키, 프로 S이기 때문에 배터리 키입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를 드렸는데 요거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QR코드를 읽으면 이 뇌울림 사용법이 있습니다. 요 뇌울림 사용법을 볼 수 있는 박스니까 종이니까 버리지 마시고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충전기, 네올림 T 할 수 있는 케이블 같이 넣어 드립니다. 이렇게 넣어 드리고, 그 다음에 열쇠 번호키 열쇠 넣어 드리니까 풀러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주문하신 분 전화번호 뒷자리로 세팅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사은품 이렇게 보내드리고, 그리고 원하시는 헬멧 하나 넣어서 같이 드리니까 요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고, 사용하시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배터리와 바람입니다. 바람. 배터리 충전을 하면 여러분들이 배터리가 없을 경우 고생하기 때문에 배터리는 충전을 잘 하시는데, 바람의 경우 가만히 놔두면 바람이 빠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그렇게 바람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2주나 3주 정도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은 최소 못해도 바람 체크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 바람 체크하기 어렵다라고 하면 온라인이나 네이버에 전동 펌프 검색하면 나오니까 그 전동 펌프나 아니면 가까운 샵을 이용하셔서 아니면 카센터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으시면 됩니다. 타이어별로 공기압이 다르기 때문에 타이어 옆에 보시면 타이어 옆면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생각몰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